얼굴은 뭐 산점 생기면 안 된다. 괜찮아. 허벅지도 괜찮아. 지금 확인해. 괜찮아?
허벅지를 왜 확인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이게?
하니까
근데 할 사람이 한 명이 부족한데? 잠깐만. 준영이? 준영이 나쁘지 않은데?
준영님 고르도 같다고 나한테 자랑하던데 바로 실버 떨어졌다고 들어서 존나 행복했어 그냥.
<laughs> 준영이 전화 안 받아. 아, 이브님.
Hi.
Hi.
Hello.
Hi.
아니 타비야, 너 라인 어디가?
저 배운 거는 애니 배웠는데.
원딜이네.
응.
원딜이라고?
그...
아니 뭐 애니가 왜 원딜이래? 너 애니 궁이 뭔지 알아?
티버.
어 그니까.
아, 애니비아 말한 거였어요?
아니 그럼 애니비아가 티버를 소환하나요 혹시? 타비야, 너 정글 할 줄 알아?
저 정글 할 줄 몰라요.
그래요? 제가 가야죠.
내가 가줄게 정글.
너 정글 할 줄 알아?
그럼요.
갱이 뭐야?
Top, mid, bottom으로 이제 스멀스멀 가가지고 킬을 먹여드리는 것이 와요.
어.
오.
에이케이 사십칠, 에이케이 사십칠.
중독됐네. 아니 커버하자고.
타비야, 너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
해도 되는 거 맞아요?
왜 안 돼?
근데 가사 중에 다리 사이에 에이케이도 있잖아? 내 다리 사이 에이케이는 조금 그렇다, 타비야. 아이돌이 하기엔 그지?
뭐야?
확실히 내가 에임 좋긴 해요.
뭐라고?
이런 미친 기집애가 진짜.
내 다리 사이에.
왜 자꾸 부르는데?
아 재밌어가지고.
<laughs>
아 저 아무 생각 없었는데 유에서가 계속 불러가지고 뇌에 박혔어요.
이쌤 좀 걸리니까 우리 칼바람 한 판 손풀기 할까?
어,
어, 그렇게 오래 걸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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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비야 할 수 있어.
내가 가-
큐! 큐! 아니 그렇게 말고! 아 잘했어 잘했어. 미치겠네.
아.
아니 누가 디전멸 누가 디전멸이지? 잠깐만.
왜요?
와 이거 좀 긁힌다. 싫어요?
왜요?
그러네.
디전멸 왜 그래요? 페이커님도 디전멸 인정했어.
그리고 페이커는 F야.
그러니까 페이프 페이 페이커님이
페이프 뭐야? <laughs> 오케이 확인요.
테이프 테이프.
오케이 하, 확인했어요. 슈퍼 갤럭시!
여기 요 돌아보는 가까이. 귀여워.
내가 그럴 것 같더라.
브금 좀 꺼다오.
뭐야!
어?
아!
와.
아니 이렇게 일 승을?
와, 존나 자주 짜쭈 엄마한테 더 할까? 엄마 자주.
뭐, 뭐라고?
아, 나 일 킬 하기 영 점 일 초 전.
모르가나 브랜드
저 뭐야, 지지미, 지지미 친구들 뭐야, 커플이야? 야, 미드 정, 야, 미드 정글 조심해라. 야, 미드 조심해라. 지지미 커플이야, 지금 저기. 미드 정글 줘.
아, 저기, 저기 지지미 커플이네.
어. 어, 조심해.
많이 가줄게, 많이 가줄게.
응, 부탁해. <laughs> 무섭네, 지지미.
쭈쭈 고마워요.
응.
호화이트데이다, 호화이트데이. 타비야.
응?
과자 보내줘.
그래, 보내줄게.
저, 저, 나도 줄게. 솜사탕 주먹밥 줄게, 내가.
와, 진짜 개맛없겠다.
이게 뭐야?
와, 진짜 획기적인데?
주문.
내가
<laughs>
괜찮아, 이부차. 어디 아픈 게 없어. 기다려봐, 내가 갔다 올게.
저거 잡아줘?
나이스.
내가 아픈데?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왜 난 미니언으로 때리...
타비야, 내가 갈게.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하는데?
타비야, 조금만 버텨.
왜 이렇게 잘하는데?
타비야, 내가 갈게! 타비야! 타비야, 나 가고 있어! 타비야, 왔어!
밀고 갑시다.
죽여! 타비야, 일로 와!
와!
아이고, 한 라인 더 밀고 가야 돼.
타비야, 때려!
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타비야, 때려!
와, 나 다리 못해.
타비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자, 이브
때려, 타비야, 타비야,
아,
개잘해.
때려! 때려!
잘해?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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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야!
다행이네.
나 죽어! 진호 미안해.
이거 하고 갑니다.
미드 갱 안감 시옥기역.
아니, 저 새끼 나랑 미니언이랑 쳐서.
나도 죽이고 싶었는데.
어, 저거. 어, 어.
<laughs> 아, 새끼. 안 되면서.
갔어야 됐었나?
지금?
어, 쎄!
이건 안 맞아?
미친, 미친. 괜찮아, 이부자. 멀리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어디 다친 거 없어?
어, 멋있어, 우리 유니.
괜찮아? 얼굴에 뭐 산점 생기면 안 된다. 괜찮아? 허벅지도 괜찮아. 지금 확인해. 괜찮아?
허벅지를 왜 확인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이게?
<laughs>
이걸 가야 되나?
정유리 사신 태우네?
이놈의 스타킹 올 나갔는지 확인해줘.
그냥이야.
야!
아, 지금 아싸.
손 빼세요. 유니야.
이리 와. 직스 새끼 이리 와.
아?
출발해.
이게 맨날 내가 발로란트에서 말하는
이거 가면 꽁킬 꽁킬 꽁킬.
좋아하거든. 정신 없어, 정신 없어.
유니야 하나도 안 들려.
정신이 없어.
들 수가 없어.
새끼 안 되겠네. 새끼 안 되겠네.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갈게 도와줄게. 일로 와.
올라와 올라와 나 돈 있어.
우리 먼저 싸워야 될거든?
안 오죠? 아, 못 오죠? 내, 내 뒤에, 내 뒤에 사장님 있다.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죽여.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정도면 한 건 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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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을게, 보자.
네, 네.
두번 집짐이.
지미.
야, 이 새끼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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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싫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누군지 알아! 범부요.
너 뭐야?
범부요. 뭐야, 게임 안 하는데.
직스가 없다. 직스 어디 갔지?
저기 계세요.
위로 올라갔나?
이렇게 짜증나게 하네. 새끼.
응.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 이브자!
유니야 국회 먹었는데 혼자 못 있으면 어떡해.
엄마!
알았어, 알았어, 다시 내려.
아, 쉣!
그라가스 있네.
가서 티버를 소환해.
아, 짜증나!
오케이, 다음 판 할까요 저희? 다음 판 갑시다고. Let's go.
하나 갑시다.
아, 까비!
오케이.
너무 어려워.
컷 컷 컷.
저 티모 정글 해도 됩니까?
네?
네.
네?
아, 니달리를 해야겠다.
니달리 정글 어렵지 않나?
니다리.
아 진짜.
니다리.
머릿속에 어떻게 그러 신기하다.
아니요, 이거 일본어로 니다리라고 하니까 니다리라고.
아 그런 거야? 아, 나 몰랐는데. 아 미안해.
억울해, 억울해.
유니야 별로 안 억울한 것 같아.
뭔지
유니가 평소에 어?
알아? 봤어.
얼마나 그랬으면은.
나 케이엠케 봤어. 유인원배 에이브이 여배우 친
<laughs>
뭐?
검색창 돌린 거 봤어.
모스버거가 못 봤지?
검색어 에이브이?
아니야! 아니야! 제발 유니 지켜줘!
아니 나한테 그거 그림 그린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라던데?
어, D컵 여자를 그리고 싶어서 D컵 검색했지. 아, 진짜요.
음. 나중에 그리면 보여줘.
음, 영상도 보여줄까? 그 좀
뭐?
아니 그림이 움직여? 애니메이션 그려?
<laughs>
와, 윤희는 그런 재능 있는지 몰랐네.
억울해, 억울해.
너무도 좋은데.
민도 귀엽네.
아니면은 싫어, 정글 하기 싫으면 내가 다음 판에 정글 할게.
어, 아니에요. 저 정글 좋아요.
이거 세 명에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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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혼자라서 못하지?
부럽지?
<laughs> 불쌍해!
부럽지?
우리 타비 괴롭히지 마!
겁나 외로움을 해.
나도 했어. 내 위에도 떴어.
응.
왜 안 보여? 아 뭐야! 나 비상 반성 화면이 좋댔어. 겹쳐봐도 죽, 죽었어. 반주할 테니까 다른 방에서 보자 여러분. <laughs> 미안해.
무슨 말이야?
어, 이거 빼야 돼.
바위게를 보고 바위게를 보고.
빼야 돼. 빼. 천천히 천천히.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니코?
윤희야 이거 집에 가야 돼. 라인 놔두고 갔다 와야 돼.
오케이.
막아.
유니 집 가는 중.
응, 갔다 오자.
밑에 눈치 본다. 지금 굴려, 굴려, 안 굴려줘.
그러니까 뭘 보고 채팅을 치고 있는 거니?
와, 미드 뭐야?
애들이. <laughs> 욕하는 거 뭐야?
야, 이 새끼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있어.
도라곤, 도라곤이가 왔다.
야야야, 사장 좀 지켜, 사장 좀 지켜!
가렌 죽여! 가렌 죽여!
야야야야야! 어디 갔다? 어디, 어디, 어디?
주, 주, 주.
묵묵히 top을 밀어.
나이스.
나이스!
묵묵히.
드리블 좋았고.
우지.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죽여. 죽여, 이씨.
죽여, 죽여!
죽여, 이씨. 죽여, 이씨. 죽여.
나이스!
얘도 죽여, 이씨. 이리 와, 이 개새끼.
죽여, 타비!
죽여, 이씨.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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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나이스! 문도 나이스!
위에, 위에. 기다려줄게.
기다려줘.
홀리 쉣!
아, 까비. 됐어, 밀어, 얘들아.
오지.
좋았다!
아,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수고, 수고.
아, 우리 그래도 나쁘지 좀 않았다.
땡키.
괜찮았는데?
어.
top은 처리를 해.
음. 어, 드립 재밌었다?
합의.
좋았다?
하하하하하하하.
유하. 롤체 새 시즌인가?
개망
네.
아, 그러면 우리 롤체 내전 한번 할까?
좋아요.
오케이. 아, 르블랑이야, 썩을 거.
타비 치즈 존나 웃기네. 할 줄도 모르면서 뭘 좋대. 이제 타비가 모르는 거 하면 화가 나나봐, 뿡댕이가.
아, 연습하면 되지.
야, 저격 있다. 뿡댕이랑 아카네 리제가 있는데?
어? 진짜네? 아니 뭐야?
이 새끼들 어? 종목하네.
이거 찾아서 전체 밴 할게요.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다음에 또 합시다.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아, 저격 있으면 이제 계속 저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하기가 싫어.